할렐루야. 하나님 은혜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미국의 동기부여의 유명한 연설자인 레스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연설자는 노력의 원동력을 심어주는 연설가로서 또 유명하기도 합니다. 이 레스 브라운은 이런 연설을 합니다. 당신의 이상을 달을 향해 발사하세요. 실수하더라도 최소한 별들 사이에 착지할 것입니다. 높고 고귀한 목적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목표에 정확히 도달하지 못하거나 실패한다 하더라도 그 노력의 과정은 아주 뜻깊은 것이 될 것입니다. 그 실패를 통해 차후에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지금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라고 많은 대중 앞에 이런 연설을 합니다. 이 레스 브라운의 사람은 사실 버려진 건물 바닥에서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레스는 학습장애라는 또 장애를 앓고 있었습니다. 쌍둥이 동생은 똑똑하고 재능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살았지만 친구들은 레스를 보면 멍청한 쌍둥이라고 이렇게 불러대고 했습니다. 레스는 늘 자존감이 낮은 상태로 그런 삶을 살아갔는데, 그런데 한 선생님이 이 레스의 삶을 바꿔놓습니다. 수업 시간에 칠판에 적힌 문제를 풀 수 없다는 레스를 향해 선생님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넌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라고 말했지만 레스는 자신은 지적 장애가 있다고 계속 거부를 합니다. 선생님은 칠판 앞에 서 있는 레스에게 다가가 눈을 맞추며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너에 대한 누군가의 의견이 결코 너의 현실이 될 필요는 없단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너에 대한 누군가의 의견이 결코 너의 현실이 될 필요는 없단다. 아주 우리에게 은혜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이런 모습을, 이런 상태에, 이런 영적인 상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누군가의 의견이 결코 우리의 현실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하고자 하면, 우리가 이룩하고자 하면, 우리가 목적이 정확하다면, 우리가 목표가 정확하다면 누구와 의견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레스는 마음속에 꿈이라는 희망을 품기 시작했고 변하기 시작합니다. 평생 그 말을 잊지 않고 역경을 극복하고 노력해서 세계적인 동기부여 연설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란 여정 가운데 첫 단추의 시작은 바로 시작입니다. 시작이 반이다, 반이다. 쉬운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시작하지 않으면 절대 끝낼 수는 없습니다. 시작을 해야 끝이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할 때입니다. 봄 기운이 새싹을 올라오게 하듯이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불이 일어날 때입니다. 구원에 대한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영혼의 구원에 위해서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고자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열정을 가질 때입니다. 오늘 구원의 메시지는 너무나 중요하므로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기 위해서는 완전히 새로운 부류의 사람들, 즉 선지자가 필요합니다. 이 시대의 선지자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선지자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일을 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어떻게 구원하실지를 예언하는 일을 합니다. 선지자는 자기 세대의 사람들에게 구원을 선포했으며 하나님께서 모든 세대의 사람들을 어떻게 구원하실지를 예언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선포해야 되고 예언하는 그런 믿음 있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장차 있을 구원에 관한 예언은 선지자 자신의 예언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이 구원을 선포하는 것은 우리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선지자는 자기 자신의 사상과 메시지를 선포하기 위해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도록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매우 특별한 소명을 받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위해 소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선지자가 누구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신학계에서 많은 논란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피는 것이 구약의 선지자의 주된 역할이 아니라 신약 선지자라고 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신약과 대비되는 문맥적 근거로 구약 선지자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선지자는 신실한 믿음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 믿고 의지하는 성도님들이 아니겠습니까? 성도님들입니다. 우리 맑은물 성도님들이 오늘날 우리 선지자들입니다. 선지자가 누구이든 간에 변하지 않는 사실은 구원 곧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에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피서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 은혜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부지런하게 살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믿음의 성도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관심을 가져서 이 시대에 무관심하는 영적이 메말라가는 그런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이 구원을 선포하고 예언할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주시는 자비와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께 반역하는 사람, 하나님 율법을 어기는 사람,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 주시는 자비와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은 아마 하나님 은혜를 다 받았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받았으면 아마 금방 나열했던 그 사람들의 부류의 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불완전했던 우리의 모습이 이제는 완전해 가도록 노력하고 노력하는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몸속에 부패의 씨앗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패의 씨앗 때문에 늙고 쇠하게 되어 빨리 어디로 간다고요? 무덤으로 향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어떤 모습입니까? 영혼을 바라보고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또 영혼을 사랑하고 노력하고 애쓰는 사람으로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빨리 저 무덤을 향해 가던 우리들의 모습이 하나님 은혜로 이제는 영혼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는 시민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 은혜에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 은혜에 관심을 가지고 그 관심에 우리가 노력하고 연구한 결과 우리가 천국의 시민권이 돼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은혜는 우리가 완전하다고 여길 수 있는 길, 즉 부패의 씨앗이 우리 몸 안에 없어지고 썩지 않을 씨로 바꾸어지는 길을 제공해 줍니다. 아멘. 이것이 얼마나 좋 하나님 은혜가 완전해지도록 그렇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썩지 않을 씨로 바꾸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부패해서 썩어서 아무 쓸모없는 인간이 되어가는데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변화되어서 썩지 않을 육신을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구원을 선포하고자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 변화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이 오늘날 우리들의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변화된 모습, 이것이 세상에 보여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때 선지자입니다. 말로서 선포 안 해도 보여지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선지자의 노력, 선지자를 보여줄 것입니다. 많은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길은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고 영원히 살게 하는 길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이 길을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죽음에서 구원하고 영원히 살아가는 그런 길로 걸어가는 믿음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 은혜로 인하여 소망과 기대를 갖는 우리에게 보면 이들에게 다가오는 것은 희망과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의 심령을 다 왜곡해 버리는 사단이 날마다 다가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소망과 기대 대신 두려움과 절망을 갖게 하고, 그리고 이제는 무관심이라는 그런 것이 다가오게 하는 것이 사단의 역할이 우리를 계속 괴롭힙니다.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데 계속 사단이 야, 관심 가지지 마. 세상이 좋은 게 있는데, 세상에 더 나은 것이 있는데, 세상이 얼마나 좋냐, 얼마나 좋냐, 이 길을 가야지 왜 자꾸 그 어려운 길을 가느냐, 쉬운 길로 가자, 쉬운 길로 가자고 하는 것이 사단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관심이 메말라가고 계속 무관심한 심령으로 변해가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오는 사단의 역할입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내세에 대한 소망과 기대는커녕 두려움과 절망의 상태에 너무 아예 무관심해 가고 있는 모습이 오늘날 세상 사람들입니다. 전생과 윤회 사상은 잘 빨아들입니다. 스펀지같이 그런 불교적인 윤회 사상, 윤리의 사상 그런 거 잘 빨아들이지만 내세의 구원과 하나님 은혜란 말을 듣는 것에는 매우 거북해합니다. 아니, 도리어 그런 것에 관심이 없다라고 흥미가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요. 이 시대는, 오늘날 이 시대는 진리에 더욱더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진리보다는 흥미가 위주. 진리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이 더 소중하다고 하는 시대입니다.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왔습니다. 그런데 아예 무관심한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들의 전도의 모습 아닙니까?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 구원의 길과 내세의 소망과 기대를 전한다는 것은 더 많은 장애물을 통과해야만 하는 길이 있습니다. 더 어렵다는 것입니다. 무관심이란 마음의 바리케이트를 쳐놓았기 때문에 진리를 거부합니다. 이들에게 영적 암흑기가 계속 진행됩니다. 빛이 들어갈 수 없는 어두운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무관심한 사람들. 사단이 세운 구원에 대한 무관심이란 견고한 벽을 날로 날로 계속 매일매일 높아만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견고한 벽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계속 높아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높아져 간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전하는 구원의 이 메시지가 더욱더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영원한 사망에 들어갈 사람들입니다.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야 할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영원한 사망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이 무관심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 가족에, 우리 친구가, 우리 이웃에 이 영원한 사망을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영적인 무관심 때문에 영원한 사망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혼에 대한 구원에 대한 무관심은 영적 타락의 적신호입니다. 빨간불이 와 있는데 빨간불은 가지 말라는 신호 아닙니까? 가지 말라는 신호가 와 있는데 이들은 가는 것입니다. 가지 말라고 하는 신호가 눈에 보이는데도 이들은 암흑기이기 때문에 빛을 빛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구원에 관심이 없다는 말을 듣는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영혼의 적신호가 보인 그 사람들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들에게 전해야 됩니다. 그들에게 구원을 선포해야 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이고 우리가 오늘날 이 시대에 말하는 선지자라. 그 말씀의 선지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이 시대. 구원에 대한 관심이 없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 성도들이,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관심을 가지고 그것에 관심을 가지고 무관심한 그 사람들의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그들의 구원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사상과 자신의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성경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진리 어두운 이 영혼들에게, 성경의 말씀이 없는 이 영혼들에게 우리가 진리를 선포하는, 오늘 말씀에 보면 선지자들, 우리가 선지자들입니다. 연구하고 부지런히 더 살펴서 이 진리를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차량을 운전해도 빨간불이 오면 우리가 서는 것입니다.
빨간불이 하든 빨간불이 오면 무조건 서는 것입니다. 정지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을 정지하지 않습니다. 더 영원한 사망을 향해 달려가고자 더 그곳을 향해서 더 노력하는 사람들이 이 무관심한 사람들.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됩니다. 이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영혼들의 관심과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서 살펴달라고, 이 영혼들에게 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귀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살펴달라고, 관심을 가진 영혼이 되게 해달라고, 진리를 바라보고 진리를 따라가는 영혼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심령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 우리 맑은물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선지자로서, 이 시대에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으로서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믿음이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라며, 무관심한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무관심한 영혼들을 살려달라고, 이 무관심한 영혼들을 지켜달라고, 이 무관심한 영혼들에게 하나님이 살펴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영원한 천국 시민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귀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저희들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 무관심한 사람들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역군이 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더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세상 사람들에게 죽어가는 저 영혼들에게 영원한 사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의 시민으로 걸어갈도록 인도하는 인도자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